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행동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우리도 모르게 이런 행동들로 인해 주변 사람들과 관계가 소원해질 때가 있죠. 저도 비슷한 경험이 많아서 준비해본 주제입니다. 오늘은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나이가 들수록 피해야 할 5가지 행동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1. 무조건 자신의 경험만 옳다고 주장하는 것.
가끔 자녀나 후배가 자신의 고민을 이야기할 때 내가 해봐서 아는데 이렇게 해야 해라고 단언하는 경우가 있죠. 저도 자녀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그들이 내 조언에 부담을 느꼈다는 걸 깨달았죠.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내가 겪어본 게 맞다는 말이 때로는 상대방에게 벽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상황도 다르니까요. 이럴 때는 내가 해본 경험은 이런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상대방이 자신의 의견을 존중받는다고 느끼게 하고 소통의 문을 열어줍니다. 경험을 공유하면서도 상대방의 생각을 먼저 들어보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제 경우에도 자녀가 더 솔직하게 자신의 생각을 말해줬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비로소 우리 사이의 소통이 더 깊어졌던 걸 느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2. 끊임없이 훈계하기.
얼마 전에 후배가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실수를 했을 때 제가 내가 젊었을 때는 이런 실수는 하지 않았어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그 후로 그 후배는 제게 거리감을 두더군요. 제 의도는 조언이었지만 상대방에게는 부담과 상처로 다가갔던 거죠. 훈계는 때로 상대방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공감의 말이 훨씬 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무슨 어려움이 있었는지 말해줄래? 라고 물어보면 상대방도 자신의 이야기를 하며 더 편안하게 느끼게 됩니다. 훈계보다 경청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저도 그 후배와의 관계를 다시 되돌아보면서 저의 태도를 바꿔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먼저 듣고 공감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한번 떠올려 보세요.
3. 항상 우월한 위치에 서려는 태도.
가족 모임에서 대화를 나눌 때 나이가 많고 경험이 많다는 이유로 제 의견을 고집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생이 형, 다른 의견도 좀 들어보면 어때? 라고 조용히 조언해줬을 때 그동안 내가 너무 내 의견만 내세웠다는 걸 깨달았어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경험이 많아져서 그런 태도를 취하기 쉬운데 사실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듣고 존중하는 것이 더 좋은 소통을 만들어줍니다. 나이와 경험이 많다고 해서 항상 옳은 건 아니니까요. 이제는 가족이나 후배와의 대화에서 내 생각은 어떠니? 라고 물어보며 대화를 이끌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도 더 진심으로 다가오고 관계가 더 깊어지더라고요.
4. 과도한 고집 부리기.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는 요즘 제가 자주 했던 말 중 하나가 예전 방식이 더 좋다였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예전 방식을 고집했죠. 그런데 손주가 스마트폰을 가르쳐 줄 때 저는 처음엔 거부했지만 배우고 나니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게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작은 변화부터 받아들이면 더 많은 기회를 경험하게 됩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방식에 대한 고집을 버리고 젊은 사람들에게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5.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기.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던 중 저는 요즘은 다 무모한 도전이야. 다 안 될 거야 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그때 한 친구가 내 말이 맞을 수도 있지만 어쩌면 새로운 기회일지도 몰라라고 말해주었죠. 그 말에 제가 부정적인 시각을 너무 고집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부정적인 시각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일에서도 긍정적인 측면을 보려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저도 그날 이후로 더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 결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따뜻해졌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상황들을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꼰대가 되지 않으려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경청과 존중이 가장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자신만의 생각을 강요하지 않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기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일 감사할 수 있는 작은 일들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며 결과보다는 과정을 즐기려는 태도를 가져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 있는 행동들이지만 이런 작은 변화들이 우리를 더 좋은 어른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것을 함께 나눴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통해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더 긍정적인 변화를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